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음식을 먹으며 맛있다 또는 맛없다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그러나 이 말의 정확한 의미는 내 입맛에 맞는다 또는 내 입맛에 맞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각각 제 맛이 있음을 기억하고 즐기곤 합니다. 이 땅에 맛없는 음식은 없습니다. 맛이 없다면 단지 그 맛이 내 입맛에 맞지 않을 뿐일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모든 것을 나의 중심으로 평가하고 남들을 판단합니다. 내가 모든 판단의 기준입니다. 내 기준에 맞으면 옳고 그렇지 않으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내 성격이나 생각과 맞으면 좋은 사람이고 그렇지 않으면 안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절하로 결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온전하지 못한 내가 모든 것의 중심이 되어서 판단할 때 좋은 것이 얼마나 되겠으며 옳은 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삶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관점은 어떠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관점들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창세기 1장에서 세상을 보는 하나님의 관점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빛을 창조하시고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지 창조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창세기 1장은 시작으로부터 마지막까지 줄곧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은 창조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좋게 보시고 저와 방송가족 여러분들을 매우 좋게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구원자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보는 것마다 좋아 보이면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행복한 사람으로 살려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하나님의 관점을 반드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가져야 할 하나님의 관점은 어떤 것일까요? 먼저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꼭 필요한 재물도, 나의 은사와 재능도, 자식도 건강도, 심지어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잠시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사용하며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을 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에모스는 재산을 나누게 될 때는 가장 예의 바른 사람도 싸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많은 지도자들이 자신의 지위와 명예와 권세를 이용하여 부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모세나 여호수아와 같이 탁월한 성경 속의 지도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비우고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의 기준과 타인에 대한 평가를 나를 중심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긍정적이며 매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던 성숙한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만나는 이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믿음의 방송가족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